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오늘은 말씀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천육백사십사 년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이십오 명의 소위원회를 통해 영국 교회와 스코틀랜드 교회가 함께 공동으로 작성한 신앙 고백서입니다. 이때 신앙 고백서의 이십오 명 중 한 사람인 존 톰슨 목사는 당시 청교도적 신앙을 열심히 전파하는 목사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부흥의 마지막 날 톰슨 목사님은 수없이 모인 청중들 앞에서 이제 주님을 영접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사람은 앞으로 나오라고 선포했습니다. 순간 목사님의 말씀이 끝나자마자 한 남자가 두 아들을 데리고 울면서 강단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남자의 품속에서는 권총이 나왔습니다. 다들 긴장하며 깜짝 놀랐는데 남자는 차분히 권총을 내려놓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교도소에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나와서 보니 앞으로 살아갈 것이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억울하게 나를 감옥에 보낸 그 인간에게 복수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죽거나 다시 교도소로 가게 되면 돌봐줄 사람이 없으니 차라리 오늘 두 아들을 죽이고 저는 교도소에 보낸 사람을 죽이러 갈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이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고 나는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권총을 내려놓고 지금 잡은 이 성경을 들고 그 사람을 찾아가겠습니다. 그리고 화해하며 그에게 새로운 삶을 살라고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사람은 부흥회가 끝나고 정말로 성경을 들고 자신을 교도소로 보낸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화해하고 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후 그는 필라델피아의 유명한 전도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말씀은 이렇게 놀라운 생명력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죽이러 가려던 사람이 회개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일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혹은 Jesus을 만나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변화된 이야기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면 반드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복음 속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일이, 신비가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특별한 사명이 있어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 말씀을 듣다 보면 사람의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변화되어서 새로운 길, 새로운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비결은 오직 말씀뿐입니다. 말씀으로 복음을 전하십시오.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깨달으셨다면 그 깨달은 은혜를 사람들에게 전하십시오. 그러면 전하는 자에게도 복이 있고 그 복음을 듣는 자에게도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축복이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심판을 피할 수 있지만 말씀을 듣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는 자에게는 심판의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필라델피아의 전도자처럼 톰슨 목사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더라면 그는 두 아들을 살해하는 살인자가 되었고 또 자신을 교도소로 보낸 사람까지 죽이려고 하다가 자신도 죽거나 아니면 교도소로 갈 뻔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통해서 그가 변화되었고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으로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복음에는 이렇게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삶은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마음을 고쳐먹고 새롭게 마음 다짐을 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그 복음의 말씀을 듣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변화되고 악한 길, 심판의 길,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길, 화해하는 길, 그리고 서로를 축복하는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되십시오. 또 말씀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그 말씀을 꼭 붙잡고 말씀과 함께 살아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주시고 또 그 말씀이 성육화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 깨닫고 변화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변화된 우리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파되며 새 생명을 살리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날마다 말씀을 붙들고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 속에 생명이 있으며 말씀 속에 살아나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믿고 신뢰하고 깨달으며 말씀을 전하는 자, 복음을 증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동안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부어 주옵시고 놀라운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